아이클레이로 호른을 연주하는 강아지를 만들어 볼게요. 머리와 몸을 연결지어 강아지 모양을 만들어요. 코와 입 부분이 튀어나오게 다듬으면서 머리를 만들어요. 뒷다리를 손으로 나눠 서 있는 모습으로 표현해요. 입은 구멍을 뚫어요. 입 위로 세로선을 찍고 갈색 클레이를 펴서 머리에 붙여 점무늬를 표현해요. 눈을 붙일 자리는 구멍을 뚫어 표시해 놓아요. 검은색 클레이를 둥글게 뭉쳐 눈을 만들어요. 코를 뭉쳐 붙여요. 갈색 클레이로 삼각형 모양의 귀를 만들고 안쪽으로 흰색 클레이를 붙여요. 만든 귀는 머리 위로 붙여주세요. 갈색 클레이로 등을 뭉쳐 붙여요. 흰색 클레이를 작게 뭉쳐 눈동자 위로 붙여주세요. 갈색 클레이에 흰색 클레이를 붙여 꼬리를 만들어 붙여요. 이번에는 호른을 만들어요. 주황색 클레이를 뭉쳐놓고 한쪽 부분만 깔때기 모양으로 펴주세요. 나머지 부분은 가늘게 밀어주세요. 끝이 둥근 도구로 눌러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요. 동그랗게 말아 호른 모양을 표현해요. 주황색 클레이를 가늘게 밀어놓고 구부려 호른 안쪽으로 붙여요. 검은색 클레이를 둥글게 펴서 붙여주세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클레이를 둥글게 뭉쳐 버튼을 만들어요. 만든 호른을 강아지 입에 붙이고 앞다리를 붙여 완성해요.